나에게 한국어 과외를 받는 치우학상과 공부를 하러 왔다. 공부하기 전에 밥부터 먹어야지. 그랬다치도. 밥이랑 김치. 고마운 라이스. 가 아, 맛있어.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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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チャラドー,んーマッシュだお茶でも飲みましょうかお茶でも飲みましょうかお茶飲んでますね まましうよましょょすごい。んカんちょョんしんはちょンしん昼ごはん。一緒に昼ごはんを食べましょう。でも食べましょう。 하이. 정신 나이먹 을까요？먹 을까요？뭐. 授業始まる授業を始めましょうか授業デモですよね授業デモ授業デモはあまり言わないと思うけど <laughs> 暇ですか暇だから授業デモ <laughs> 授業デモ <laughs> スオビラドパチムがあるからイラドですよねラド。スオービーラドシジャシジャグルかよ。シジャグルかよ。ああ違いますよ。シジャグルハイカヨもいいんですけど、るこのたとえがそう。シジャグルハイカヨ。そう。アルカヨ。 시작할까요? 예. 네. 시작해 まし시 자. 시작해요. 시작해요. 자, 1번. 공포의 단어시험 시간 은행. 어떤 언어든 단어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지만 단어시험의 무서움은 어떤 은행. 언어든지 다 똑같다 은행은? 은행은 은행은? 은행은? 아, 아, 아 <laughs> 무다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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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잡지 <laughs> 잡지 응? 잡시와 자시 됐어요. 아시뭐 가시? 잡치 잡치 음 잡치 음자음 삼방 혼자 혼자 오. 자. 7번. 쓰레기. <laughs> 쓰레기. 11번 작년 작년 자년 작년 환한대쇼까? 작년. 년 작년은 작년이었요 작년. 작년... 작년 자 12번 3 12번 19번 졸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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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업아 저 적지게 됐요 2 0번7시3 2분이2시3 2분3 2분2 2 2, 2, 2, 2, 2? 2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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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분, 2분? 응? 이 분, 자. 11시 응. 58분. 11시 응. 58분. 응. 11시 네. 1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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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8분. 4 3 4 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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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끝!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렇자지신 우ね우うねんうねんうねんうねんう우うねんうねんうねうねうねうねうねうねうねうねう 違うな <laughs> いいね。 1시 반. 16시 반. 19시 2 2번 반. 1시 반. 1시 반. 1시 반. 1시 반. 1시 반. 스까 うねんここがどうしてもわからないこれか、えっと、うねんどっちだっけうねんそうと<ー>どうどこだろうすれぎ多分どうせこれもここでしょう <laughs> そうですよね <laughs> ということはこれかなすれぎじえあシュー,<七>んーチ何っャンイン 작년 찬년去년작년去년去年去年去年去 뭐, 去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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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去년去년去年去年去年去年去年去年去年

イェップだ違ううップだップだイイイプププ違違これ違いますよ。イェップだイイイイプププププ一番前の文字がなんそうですよね Gracias.